저희는 일단은 자율주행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전공으로 자율주행을 좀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인데 이 대회를 참가함으로써 저희의 소프트웨어 개발 능력도 많이 키워보고 그다음에 저희가 준비한 것들을 뽐낼 수 있으면 어떨까 해서 네, 이 대회에 신청하게 됐습니다.
평소에 저희가 자율주행을 전공하는 학생들인데 이런 대회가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저희한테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자율주행에 관심이 있었고 자율주행에 있어서 만도라는 회사는 이제 유명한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뜻을 모아서 대회를 참여하게 되었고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발판을 만들어서 좋았던 기회인 것 같습니다.
이 대회를 참여하면서 일단은 제가 평소에 접해보지 못할 좀 하이테크 기술들을 체계적인 교육과 함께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좀 이런 경험들이 저희의 자율주행에 대한 역량을 많이 키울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.
일단 좋았던 점으로는 제가 시도해보지 못한 게 센서를 여러 개를 연결해갖고 한번 자동차를 움직여본 거를 못했었는데 대회를 하면서 이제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번에 만도 자율주행 경진대회에 참여를 해서 직접 차량을 제공받고 직접 조립부터 매핑과 자율주행까지 직접 해보면서 여러 실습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.
시작할 때부터 이제 자동차 키트를 먼저 지원을 해주고 강의를 또 제공해 주셔서 강의 따라서 진행하다 보면은 저희가 아무것도 없이 시작할 때보다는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더 수월하고 좀 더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HL 만도 측에서 이 지원을 잘 해주셔가지고 뭐 시설도 굉장히 좋고 강의도 되게 좋았던 그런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.
다양한 미션을 해본 게 가장 좋았던 경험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기타 자율주행 대회는 뭐 장애물 회피나 그런 좀 일반적인 다른 대회에서도 많이 하는 그런 룰들이 있는데, 여기는 그게 아니라 자동차 기능시험이라는 그런 특수한 장소에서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미션을 만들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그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구현하는데 조금 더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자율주행 모빌리티 경진대회가 3회째를 맞이하였습니다. 그동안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했고요. 학생들마다의 이제 전통이 좀 생겨서 각 학교마다 노하우가 생긴 것 같고 조금씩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. 자율주행의 3대 핵심 요소인 sensing, 판단, 제어 부분에서 학생들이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발전하는 것을 봤고요. 올해도 역시 완주팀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마 더 발전이 된 것을 알 수 있어서 기쁘고요. 내년에도 더 많은 완주팀이 나오고 특히 pioneer 분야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완주하는 팀이 4팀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더 발전되는 가능성을 보여서 기쁘고요. 내년 대회는 아마 더 많은 학생들이 더 나은 실력으로 경진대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율주행 모빌리티 경진대회 화이팅!
HL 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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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도
만도
자율주행 모빌리티 경진대회.
자율주행 모빌리티 경진대회.
자율주행 모빌리티 경진대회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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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